예, 저희는 폼페이를 떠나 헤르쿨라네움으로 왔습니다. 예, 이탈리아어로 에르콜라노라고 하고요. 또 헤라클레스의 도시라는 뜻입니다. 헤라클레스, 예, 라틴어 헤르쿨레스의 숭배는 전형적인 그리스의 영향이고요. 뭐 로마에도 뭐 포로 보야요 같은 이제 헤라클레스와 헤라클레스 신앙과 관련된 뭐 유물이 있지만, 여기서는 아예 이제 그 그리스인들의 식민지 시절 만들어진 그런 곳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건 이제 사실 폼페이가 화산 분출로 파멸했을 때 여기도 그 영향을 받아 도시가 없어졌다는 겁니다. 예, 근데 이제 폼페이처럼 화산재 묻힌 건 아니고요. 예, 용암이 이제 휩쓸려 오고 뭐 그런 여러 가지가 휩쓸려 오는 탓에 이제 사람들은 많이 죽었는데 건물들은 비교적 온전하게 남아 있어서 어떤 점에서는 폼페이보다 더 온전한 상태의 그 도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규모가 조금 작아서 폼페이보다 인기가 좀 적은 것 같지만 당시 기준으로 한 5,000명 정도가 살았던 곳입니다. 우리 그 나폴리 고고학 박물관에도 헤르쿨라네움에 출토된 유물들이 좀 전시가 되어 있었고요. 사실 작은 도시긴 하지만 여기 사는 사람들의 경제 수준은 훨씬 더 좋았다곤 해요. 예. 보시면은 작은 도시지만 도시 자체는 좀 더 아이고, 폼페이 못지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포로 로마노처럼 안 들어가고 위에서 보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냥 한번 위에서 보는 것도 그냥 느낌을 가져가는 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도 발굴 및 복원 중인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폼페이가 너무 넓고 비싸다, 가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도 대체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좀 완벽하게 남아있는 집 중에 하나래.
여기는 지금 헤라쿨라네움의 건물 중에서도 특히나 좀 온전하게 남아있는 건물이고 아마 가장 일반적인 가옥의 형태로 보입니다. 고고학 박물관에서 이제 헤르쿨라네움 그에서 나온 인상 중에 기마상 중에 그 노니우스 발부스가 있었죠. 그분이 이제 그 헤르쿨라네움 출신의 그 대표적인 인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예, 여기는 테르메 중에서도 여성만 이용하던, 예, 지금은 들어갈 수 없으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면 저쪽이긴 하지만 여기도 있겠죠.
예, 여긴 막혔고 저쪽으로 들어가야 하네요. 어? 안 막혔어? 예, 예, 제 나이, 예, 어언 이제 마흔을 바라보는데 여탕에 다 와보네요. 예, 모자이크들이 남아있고요. 뭐, 예, 카라칼라 욕장 이런 거랑 뭐 비교해서는 안 되겠지만, 예, 확실히 좀, 예, 작은 마을이다 보니까 조금 규모가 작습니다. 예. 정말 동네 여탕 정도 생각하면 될 사이즈네요. 예. 예, 차도를 보시면은, 예, 확실히 좀 경사가 있고요. 예, 도로 상태는, 예, 폼페이보다 확실히 좋습니다. 예, 왜냐하면 상업도시라기보다, 예, 휴양도시에 더 가까워서요. 예, 여기에는 또 넵투누스와 암피트리테의, 예, 모자이크 맞나? 예, 남아있네요. 예, 굉장히 상태가 온전하고, 예, 이 두 신을 섬겼던 장소로 보입니다. 예, 뭐 이곳은 검은 살롱의 방이라는데 뭐 그렇게 검은지는 잘 모르겠고요. 예, 예, 이 석상은 좀 까매졌네요. 예, 여기 뭐 벽도 조금 검고요.
예, 내부로 뭐 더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확실히 폼페이보단 좀 상태가 온전한 편입니다. 폼페이에서 보았던 화구들이 여기도 보이네요. 예, 아까 그 난간이 있던 것과 함께해서 예, 상점가를 어느 정도 형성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폼페이만큼 큰 도시가 아니라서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
Perché Ercolano si chiama Ercolano? Perché c'è una leggenda. Secondo la quale la città in realtà è stata fondata dalle loro Ercole, che ritornando
네, 여기는 아우구스테움입니다. 그 이름 그대로 예, 아우구스투스를 모신 곳이고요. 예, 그 고고학 박물관에서 보셨던 그 아우구스투스와 클라우디우스의 좌상, 그리고 이제 서 있는 청동상을 보신 기억이 나실 텐데요. 예, 그게 여기에 위치해 있었고요. 예, 설명에 따르면 지금 앞에 나와 있는 부분은 상당히 일부분에 불과한데, 예, 예산 문제로 일단 파지 않는 것으로 합의했습니다. 우리 박물관에서 이 장면 보신 거, 예, 기억나시면, 예, 이것들이 원래 저기 있었던 것들이다. 예, 그리고 안에 더 있는데 지금, 예, 발굴은 안 하고 있다. 예, 헤르쿨라네움의 가장 구석에 있는 도로입니다. 네, 실제로는 가장 구석 도로는 아니고, 예, 지금 여기 벽에 묻혀 있는 부분들이, 예, 또 더 있는데, 지금 파내질 않아서, 예, 이 부분이 가장 구석진, 예, 장소처럼 되었는데요. 예, 이게 헤르쿨라네움의 동서를 가로지르는 동양으로 따지면 주작대로와 같은 기능을 하고 있네요. 이것은 헤르쿨라네움을 발굴하고 있는 현장을 이렇게 입간판을 세워놨는데요. 아동학대 현장이 보이네요. 자, 이거는 우리 폼페이에서 봤던 맷돌인가요? 예, 화덕도 있는 거 보니 폼페이에서 봤던 그런 제빵소의 역할을 한 것 같습니다. 이곳은. 이곳은 지금 입구 쪽에는 공원이 있고요. 저 옆에 바로 바다가 있습니다. 사실 경치가 좋긴 좋아요. 휴양도시가 된 이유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그리스 식민지들의 특징이죠. 바다로 진출한 경우가 많다 보니 바닷가에 터를 잡는 경우가 또 상대적으로 많죠. 우리 전설의 아이네아스도 라비니움에 정착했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듯이 지금 보시는 집은 이 헤르쿨라네움이 멸망하기 가장 최근에, 직전 가장 최근에 지어진 집이고, 코린토스 양식으로 지어졌다고 합니다. 그 반지하로 지었다고 하네요. 지금 여기 보이는 게 통로가 아니라 이 집의 일부입니다. 아이고. 보시면은 굉장히 조금 이국적인 느낌이 듭니다. 특히 기둥이 붉은색인 게 확실히 눈에 띄네요. 이 동네에서 가장 새삥 집이라 그런지 집이 겁나게 화려하고 큽니다.
예, 이곳은 사슴의 집이라고 합니다. 예, 여기도 비교적 보존 상태가 괜찮네요. 아까 그 난간이 온전히 남아있듯이 나무들이 비교적 잘 형체를 보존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예, 이 사슴의 집의 정원이고요. 예, 여기 얘가 왜 사슴의 집인지 보여주는, 그리고 우스꽝스러운 석상들. 예, 여기도 사슴이 있습니다. 예, 헤르클라스가
Do you speak English? Oh, a little bit. A little bit. Okay. The house closed in 10 minutes.
아, 근데 다시
보시면은 경치가 제법 좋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가 집회 끝나면 저쪽 바로 바로
예, 아까 그 붉은 기둥의 집의 지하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집터로 보이는 곳이네요. 아이고, 예, 대강 이런 구조입니다. 예, 아까 집이 이렇게 보이고요.
아까의 반지하에서 좀 내려오면은 이렇게 탁 트인 공원이 나오는데 일종의 이 도시의 테라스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좀 신성한 구역으로 취급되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도시가 약간 좀 2층 구조처럼 약간 계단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상은 아까 그 테라스에 지금 연장선상에 있고요. 노니우스 발부스의 동상입니다. 이 동네의 아주 위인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분이시고요. 그래서 본인 고향에 석상까지 세워졌습니다. 이곳은 헤르쿨라네움의 보트를 보관하던 장소인데요. 자세히 보시면은 실제 유해들이 남아 있습니다. 끔찍하니 다시 작게 할게요. 이제 폼페이에서, 아니 폼페이래, 저기 베수비오의 용암을 이제 피하려고 이제 배를 타려다가 피하지 못하고 죽으신, 돌아가신 분들의 유해가 아직 그대로 보존되고 있습니다. 원래 여기까지 바다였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제 폼페이가 화산재에 영향을 받은 것과 달리 이 도시는 용암의 영향을 받다 보니까 배를 타고 가려다가 죽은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지금 돌아간 길에 한번 위에서 조망한 헤르쿨라네움입니다. 이게 해안 지금 해수면보다 거의 1.5km 정도가 낮대요. 그래서 지금 거의 무슨 지하 도시처럼 해수면이 또 그 해안선도 지금 당시보다 좀 많이 물러나서 아주 기괴한 위치에 그 도시가 위치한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 덕분에 보존은 잘 되었고요. 지금 아주 좀 1.5m요. 잘못했어요. 아주 신비한 분위기의 도시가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